아, 이제 기관 투자자 현황이죠.
얘네, 얘네가 파업이 끝났나?
네, 이 주 동안, 이 주 동안 이거 보고서가 안 올라와가지고 이게 내용 못했는데 이틀 전에 올라왔어요.
어. 음.
아, 이틀 전에 올라와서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음.
자, 기관 투자자 현황인데요. 아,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laughs> 좋은 건가? 잠시만.
이거면, 이걸 그냥 박스권 아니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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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제 마이너스가 잘 안 됐는데 이번에 마이너스 갔다가 다시 이제 힝 하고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야, 보고서를 안 올리는 동안 좀 많이 빠졌네요.
예, 기관 투자자분들이 좀 많이 빠졌어요. 많이는 아니죠. 조금 빠졌어요. 조금.
근데 여태까지 들어온 거에 비해서는 이제 조금 빠졌습니다.
네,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기만 했어요. 계속 들어오다가 조금 빠졌다.
어, 이제.
음, 이게 조금 빠졌다. 그리고 뒷내용 보시면 이제 얘네들이 왜 이랬는지, 얘네들이 왜 뺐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왜 뺐어요?
왜 뺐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
세금 내야 되나?
음, 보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에는 이제 회사별로 이제 비트코인 수탁 업체 혹은 이제 이티에프 업체별로 지금 매수 매도 들어가는 건데요.
네네. 오.
보시면 코인셰어스 그리고 이티씨 그룹이 매도가 계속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뭐 섰네, 이거?
얘네들이 몇 주째 팔고 있어. 요즘 계속 팔아. 이유가 없이 계속 팔아. 지속적으로 팔고 있는데 아마 그 이유는 신탁에서 팔고 신탁 들고 있는 건 지금 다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셰어스 같은 이티에프는 계속 매수하고 있다는 그 기조가 똑같고요. 이 기조를 파악하려면 여기 보시면 이티씨 그룹이 초록색이거든요. 초록색 보시면 최근 들어서 뒤지게 팔고 있어요. 그냥 여기에 들어가 있던 모든 사람들이 지금 빠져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음, 그래도 그렇게 많은 물량이 빠져나가는 거는 아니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보라색은 이제 프로포즈 인베스트, 여기는 이제 이티에프 만든 데죠.
네.
이티에프들은 여기 보라색 여기 보이시죠? 얘네들 이티에프로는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투자 신탁 관련돼서는 계속 빠지고 있다라는 그 기조.
아무래도 신탁에 대한, 신탁에서 이제 신탁에 대한 그 리스크라는 게 좀 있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티에프가 훨씬 더 용이하긴 하기 때문에 옮기려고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조금 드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이 진짜야.
아, 뭔데요?
다음 내용.
진짜가 나타났어?
그렇죠. 코인별로 어떤 코인은 팔아, 팔았는지, 어떤 코인을 샀는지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이게 팩트야.
네네. 오. 아, 이게 팩트야?
이게 중요했어요.
아, 지금 물량이 조금씩 팔고 있는데 얘네가 뭘 팔았는지.
뭘 팔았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뭘 팔았니?
이더리움 팔았어.
어, 어, 어.
비트코인 샀어. 자, 비트코인 사셨고요. 비트코인 저점 매수 저쩔 티비 들어오고 있어요. 비트코인을 열심히 사는 우리 기관들이고, 이더리움은 다 팔고 있나?
이더를 왜?
이더, 요즘 이더가 싫은가 봐.
아.
네, 요즘 저번 주도 그랬죠?
아니, 골드만삭스가 이더리움 빨 때는 매수할 타이밍.
어.
요즘에 최근에 골드만삭스가 비트코인을 빨잖아요?
네.
아무튼, 아무튼, 중요한 거, 아무튼.
어... 우리 이더리움아, 그 무슨 일이 있는지 몰라도 힘내주길 바란다. 그래도 비트코인은 오히려 기관 투자자들은 매도보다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매수 들어왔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 이더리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기관 투자자 코인별로 나눠, 나눠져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세파랗죠.
네네.
최근에 팔았는 거는 대부분 이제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이 많았다.
어, 이더리움을 매도했네요. 근데 비트도 조금 팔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물량이 팔진 않았어요.
네. 네, 그거 보고 이제 우리 비트코인을 할 수 있다.
어.
이더리움만 미안하다. <laughs> 근데 이더리움도 괜찮아. 뒤에 내용이 하나 더 있어요.
오.
기관 투자자는 팔고 있지만 너도 할 수 있어. 음, 이더 할 수 있고 비트코인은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관련된 이제 내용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거래소에 들어가 있는 비트코인 현황인데요. 이 파란색 이번에 좀 길게 나오죠?
네네.
어, 길게 이제 업데이트 했더라고요. 파란색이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 물량인데요. 지속적으로 이제 천천히 빠지고 있어요. 천천히.
음.
천천히 계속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뽑아가고 혹은 이제 고래 투자자들이 뽑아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어, 시중에 있는 물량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네요. 가격은 조정을 받고 있지만 물량은 줄어들고 있다.
음, 네, 줄어들고 있다. 그러니까 걱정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채굴자들, 채굴자들 물량도 최근 들어서 옆으로 가다가 이번에 조금 팔더라.
네네. 어.
살짝 늘었어. 살짝 는 거 보면 쫄았나 봐.
아, 근데 항상 채굴자들이 팔 때가 저점이었어.
아, 그렇죠.
이상하게 채굴자들이 팔면 매수 타이밍이더라고.
네.
야, 얘네들이 공포에 빠졌을 때, 암튼 그랬다. 여기 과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들이 파니까 어떻게 돼요? 올라갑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조금 팔았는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옆으로 가는 거 보면 아직까지도 보관은 잘하고 있다. 그래도 이제 올라간 거 보면 이제 별로 안 그랬기 때문에 별로.
음, 큰 물량을 판 건 아니고요.
네.
그냥 뭐 전기세 정도, 어, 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정기세 정도. 네. 보유 물량이 옆으로 간 거니까 걱정 마시길 바라고요. 자, 이더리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은 거래소에 있는 물량이 계속 빠져나오고 있어요.
오.
긍정적이다. 고래는 모으고 있거든요. 분명히 고래는 이더리움을 모으고 있어요. 근데 기관은 팔아요.
음?
이런 조금 반대 상황이 현재 벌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일까요?
아, 이거는 진짜 조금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조금 많이 반대로 가가지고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 그래도 음, 고래 투자자들이 열심히 사고 있다는 것 자체는 긍정적이에요.
네네.
그리고 이더리움 관련돼서 예치되고 있는 물량이죠. 이더리움 이 점 영 예치율인데 이치 그 사람들이 예치하는 물량도 늘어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항상 보여드렸던 이아이피 일오오구를 통해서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얼마나 활성화되는지 볼 수 있죠. 삼에서 사가 이제 식었다. 이제 육에서 뭐 몇 가지 활활 타오른다 했는데 이제 구 점 칠입니다. 구 점 칠이면 예, 꽤 많이 올라왔어요.
어, 많이 올라갔네요.
많은, 꽤 많은 사람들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alt 매매 혹은 이제 알트코인으로 디파이라든지 엔에프티를 다시 좀 많이 하고 있을 정도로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음.
이런 보면 기관 투자자들은 팔고 있지만 개미들이랑 혹은 고래들은 오히려 더 사용하고 있는 이런 좀 특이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우리의 이더리움입니다.
음.
이런 거 보면 이더 투자하실 때 조금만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모든 시그널이 한쪽으로 몰릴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뭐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좀 공포잖아요. 그러니까 비트뿐만 아니라 뭐 이제 주식시장도 지금 공포인데 어느 정도 완화가 되면 뭐 걱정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뭐 어느 시장이든 뭐 조정은 항상 있는 거고 조정 후에는 또 많이 올라가니까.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뇌피셜 들어갑니다. 이거는 뇌피셜이에요. 어떤 뇌피셜이냐?
네네.
기관들은 왜 이더를 파는가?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비트 때문이다. 비트코인 때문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을 열심히 매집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더리움을 샀어요.
네네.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니까 제일 이제 투자처로 비트코인을 많이 샀는데 가격적으로 많이 올랐으니까 아, 이거에 대한 흐름이 이더리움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기관 투자자들의 흐름 때문에 이더를 많이 샀는데 비트코인이 흔들리니까 야, 잠깐만, 이더리움도 안전하지 않는 거 아니야?
음.
혹시나 몰라. 어, 비트코인이나 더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잠시 이더리움에 대한 포지션을 정리하는 게 아닐까라는 뇌피셜입니다. 뇌피셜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세요. 이제 김범수 회장이 승부수를 띄우기 위해서 싱가포르 갔어요. 싱가포르 갔는데 막 거절당했다고 하는데 거절당했다는 뉴스가 떴기 때문에 우리의 클레이튼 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거절.
거절티비. <laughs> 그, 그 전까지는 야 우리 범수형 어 클레이튼 일한다 해외 가면 승인 난다 가자 했다가 응 거절. 휴.
거절 티비, 어쩔 티비.
아, 거절당해서 조금 십 퍼센트 빠졌던데. 하여튼 우리 클레이튼 힘내시길 바랍니다. 뭐 다른 나라 가면 되잖아. 어, 싱가포르 말고도 나라는 많아. 나라는 많으니까 다른 나라 가가지고 우리 범수 형 힘내줘.
아, 근데 이런 산업을 그 우리나라에서 키워줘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놈의 진짜 애매한 그 거시기들 진짜 일들 좀 하세요.
음. 네, 다 같이 일 좀 해가지고 블록체인 산업을 좀 키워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클레이튼 괜찮아요.
음, 괜찮습니다. 어, 열심히 일하려고 하잖아요. 일하려는 액션은 보여줬잖아요.
원래 천육백 원이었어.
<laughs> 맞는 말인데 좀 슬픈데요?
어, 원래 천육백 원이었어.
어, 맞는 말이긴 하죠.
이게 사실 원래 여기서 계속 천육백 원 엄청 유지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떨어지더라도 얘들은 천육백 원 유지를 계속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기대 심리 때문에 올라갔다가 다시 온 거기 때문에 그냥 원래 이 가격이었습니다.
그렇죠.
뭐, 야, 십 퍼센트 빠져서 공포 아닌데 원래 이 가격이야.
음.
<laughs> 집으로 돌아온 거지.
네, 자기 집 온, 자기 집 온 거지.
Welcome to home.
예, 비트코인도 떨어지면서 같이 떨어지고 거절 나면서 또 떨어지고 한 두 번 맞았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네. 근데도 뭐 천육백 원 잘 지켜주고 있네요.
네네, 맞습니다.